네, 친구들, 우리 오늘 들을 말씀 제목은 우리의 목자입니다. 목자. 그러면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장 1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양을 혹시 본 적 있나요? 양. 양이 어떻게 울죠? 에, 강사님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보죠. 매, 매. 네, 여기 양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양은 정말 귀엽고 순하지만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대요. 왜 그럴까요? 사실 양은 앞이 잘 안 보여요. 시력이 아주 나빠요. 그래서 정말 이만큼 있는 것도 희미하게 보인대요. 그래서 길도 잘 못 찾고 무서운 짐승이 나타나면 도망도 못 친대요. 그래서 심지어 넘어지면 혼자서 못 일어나요. 그러면 누가 도와줘야 될까요? 맞아요. 목자가 와서 양을 이렇게 일으켜 세워줘야 일어날 수 있대요. 그리고 목자는 이런 양을 좋은 곳으로 인도해주고 위험할 때는 보호해주죠. 네, 성경 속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도 옛날에는 양을 많이 키웠어요. 그래서 목자와 양의 관계라고 하면 사람들이 바로바로 알 수 있었죠. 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목자라는 얘기가 나오죠. 우리 한번 오늘 여기 중앙에 있는 이 뽀미라는 양을 따라가 볼 거예요. 그래서 이 뽀미라는 양을 따라가서 이 뽀미가 목자 어떻게 지내는지 보고, 네, 우리도 많은 은혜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되었습니다. 뽀미가 졸린 눈을 비비며 일어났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긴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무엇이 필요하죠? 우리가 이제 배가 고프죠. 배가 고프고, 네, 밤새 이렇게 잤더니 목이 말라요. 물을 마시고 싶어요. 네, 그때 목자가 다가와서 말했어요. 뽀미야, 나를 따라오렴. 그래서 뽀미는 이제 목자를 따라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네, 조금 걷자 이렇게 초록초록한 풀밭이 펼쳐졌어요. 뽀미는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 왜냐하면 먹을 수 있는 것도 엄청 많고, 우리 친구들 양은 무엇을 먹죠? 맞아요. 우리는 밥을 먹지만 양은 풀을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도 배불리 먹고, 그리고 멀지 않은 시냇가에서 물도 마시고, 그리고 낮잠도 자고 너무 좋겠죠. 네, 그래서 뽀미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목자님은 진짜 최고야. 꼭 필요한 걸 다 아시고 챙겨주셔. 네, 이렇게 목자가 함께 하니까 뽀미는 필요한 것을 다 얻고 너무나 행복했어요. 근데 조금 있다가 길을 걷다가 갑자기 길이 껌껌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골짜기로 들어서기 시작했어요. 네, 이렇게 아주 어두워졌고 앞도 잘 안 보였어요. 뽀미는 무서워졌어요. 목자님, 여긴 좀 무서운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네, 갑자기 소리가 들렸어요. 이 소리 무슨 소리일까요? 무슨 소리일까요? 늑대가 맞을까요? 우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맞아요. 늑대였습니다. 늑대가 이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면서 네, 이 뽀미에게 다가왔어요. 뽀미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뽀미가 이렇게 막 싸울 수 있을까요? 이렇게 너 저리 가 하면서 싸울 수 있을까요? 뽀미가 날카로운 이빨이 있나요? 없어요. 네, 뽀미는 어떡하지? 나 너무 무서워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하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대요. 어떡하나요, 우리 뽀미? 네, 그때 네, 어떡하죠? 근데 사실 우리 친구들 이 늑대는 우리에게도 나타나요. 이런 모습으로는 아니고요. 네, 네, 우리 인생 속에도 이런 늑대의 모습을 하진 않았지만 이런 마귀가 찾아오죠. 마귀는 우리를 무섭게 만들고, 네, 죄를 짓도록 유혹하고, 그리고 예수님과 우리를 멀리 떨어뜨려 놓으려고 아주 많이 노력하죠. 근데 우리는 이 마귀를 혼자 이길 수 없대요. 우리의 힘만으로는 절대 못 이겨요. 마치 네, 이 뽀미가 늑대를 혼자 물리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이 마귀는 혼자 물리칠 수 없대요. 하지만 그때 네, 목자가 딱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 막대기로 네, 이 늑대의 머리를 아주 꽝 하고 내리쳤어요. 그랬더니 이 늑대가 아우 아우 하면서 너무 아파서 막 도망갔대요. 네, 그러면서 목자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뽀미야, 걱정하지 마. 나와 함께 있으니까 괜찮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목자는 아니 뽀미는 이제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목자님이 계셔서 나는 이제 괜찮아 하면서 안도의 숨을 내쉬었죠. 우리 친구들, 우리도 이렇게 목자처럼 우리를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목자는 네, 이 뽀미를 데리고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서 이제 더 넓은 네, 이런 푸른 초장으로 네, 뽀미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뽀미는 마음을 놓고 풀도 먹고 물도 마시고 쉴 수 있었어요. 그래서 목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뽀미야, 이곳은 이렇게 너를 무섭게 했던 늑대 앞에서도 이제 마음껏 쉴 수 있도록 내가 준비한 자리란다. 네, 그리고 뽀미는 깜짝 놀랐습니다. 방금까지 그렇게 네, 무섭고 두려운 늑대가 있었는데 네, 이 목자님이 바로 자기를 지켜주고 이렇게 푸른 초장으로 이렇게 인도해 주신 거죠. 네, 이 목자는 네, 이 뽀미를 지켜주고 이제 이 뽀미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는 곳으로 뽀미를 안전하게 인도했습니다. 우리도 어려운 일을 만나면 두려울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우리를 지켜주는 분이 있다면 우리도 이렇게 뽀미처럼 다시 기쁨을 누릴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네, 바로 오늘 이야기 속에 착한 목자는 바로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네, 맞습니다. 바로 우리의 구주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네, 우리를 양처럼 돌보시는 네, 목자이시고 우리가 무서워할 때, 죄에 빠질 때, 마귀의 공격을 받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죠. 우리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릴 때 장난치고 싶고 옆에 친구랑 얘기하고 싶고 이런 생각은 누가 주는 걸까요? 바로 그 늑대 같은 마귀가 우리 친구들 안에 예배 드릴 때 자꾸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멋진 모습으로 예배 드리지 못하도록 자꾸 유혹하고 옆에 친구랑 얘기하면 얼마나 재밌을까? 막 이렇게 유혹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럴 때마다 네, 예수님에게 우리 예배 드려야 돼. 예수님이 이 자리에서 우리의 예배를 너무나 기쁘게 받고 계셔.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도와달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생명까지 내어주셨죠. 원래 우리 마음속에 이런 까만 마음 죄가 있었는데 이 까만 마음 죄를 모두 직접 가져가시고 그에 대한 대가를 예수님께서 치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깨끗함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고백할 수 있죠. 예수님은 나의 목자 되세요. 저는 예수님과 함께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네, 친구들, 오늘 우리 뽀미 이야기 잘 들었나요? 네, 뽀미는 예수님이 기르시는 양이죠. 네, 그렇다면 우리도 뽀미처럼 예수님이 기르시는 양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마귀가 우리를 유혹할 때 우리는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 어떻게 도움을 요청해요? 맞아요. 말씀을 읽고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 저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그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용기와 그리고 또 평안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의 목자이신 이 예수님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언제나 항상 우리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강도사님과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